안녕하세요. 개미마음은 부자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즘 금 가격이 심상치 않습니다. 마치 전쟁이라도 날 것처럼 미친듯이 오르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금값이 상승하고 있지만 유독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금을 사들이면서 국제 시세보다 훨씬 비싸게 거래되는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해요. 도대체 왜 이렇게 금 가격이 급등하는지, 그리고 지금이라도 금에 투자하는 게 맞는 건지 오늘 이 궁금증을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꾹 눌러주세요. 금 가격 폭등 왜일까요? 금값이 이렇게 폭등하는 배경에는 여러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좋지 않아 원화 가치가 폭락하는 것도 한몫하지만 더 큰 틀에서는 글로벌 경제에 대한 불안과 불신이 깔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글로벌 경제 위기와 불확실성 증대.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 우려, 높은 인플레이션, 미-중 갈등, 그리고 전쟁과 같은 복합적인 위기가 커지면서 개인 투자자는 물론이고 각국의 중앙은행까지 신뢰할 수 있는 안전자산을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역사를 통틀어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여겨지는 것이 바로 금이죠. 중앙은행의 금 매집, 특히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금 매집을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 전 세계 중앙은행의 연간 순금 매입량은 매년 천 톤을 넘겨 이전 오 년 평균의 두 배를 넘겼으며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천팔십이 톤을 사들여 천구백육십칠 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매입은 금에 대한 수요를 높여 가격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둘째, 탈달러화 가속. 원래 글로벌 안전자산은 달러와 금이 양대 산맥을 이루었지만 최근에는 달러를 안전자산으로 보지 않는 국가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외환 보유액 절반이 서방의 제재로 동결되는 사례를 보면서 많은 신흥국과 특히 중국이 달러 의존도를 줄이고 금의 비중을 높이는 탈달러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달러 비중 축소. 중국은 미국 국채를 팔고 금 보유량을 공개적으로 늘리며 외환 보유액에서 달러 비중을 낮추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튀르키예 금 매입. 튀르키예 중앙은행은 심각한 자국 통화가치 하락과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인플레이션에 맞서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에만 백사십팔 톤의 금을 사들이기도 했습니다. 삼. 개인 투자자들의 유입. 중앙은행과 신흥국들의 움직임에 더해 일반 투자자들까지 금 현물이나 금 이티에프에 몰리면서 공급이 한정적인 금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올해 들어서 금 이티에프로의 자금 유입이 활발해진 것은 현재 신용화폐 시스템에 대한 집단적인 불신과 곧 불어닥칠 경제 위기를 대비하려는 움직임이 커졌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역사적 사례로 보는 금의 역할. 역사를 돌아보면 기축통화의 신뢰가 흔들리거나 전 세계적으로 위기가 찾아올 때 금값이 폭등하는 현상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닉슨 쇼크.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대통령이 달러와 금의 교환을 중지하는 닉슨 쇼크로 브레튼 우즈 체제가 붕괴하자 달러에 대한 신뢰를 잃은 전 세계가 안전자산인 금 사재기에 나섰습니다. 그 결과 온스당 삼십오 달러 수준이던 금가격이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는 팔백 달러를 넘기는 등 십 년 사이 이십 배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주식시장이 붕괴하고 다우지수가 마이너스 칠십삼 퍼센트까지 폭락한 최악의 상황에서도 금광 회사들의 주가는 수백 퍼센트 급등하며 금 같은 안전자산은 오히려 빛을 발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금융 시스템이 흔들리자 금값은 이천팔 년 약 팔백 달러에서 이천십일 년 천구백 달러 선까지 빠르게 올라 주식과 부동산이 폭락했던 시기에 투자자들의 자산을 지켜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금은 위기 상황에서 내 자산 가치 하락을 방어해주는 일종의 보험과 같은 역할을 해왔습니다. 지금이라도 금에 투자해야 할까요? 금 가격이 급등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은 지금 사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닌가? 또는 지금이라도 금을 사야 할까일 겁니다. 금 투자의 목적은 수익이 아닌 자산 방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금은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고 사고 파는 대상이 아닙니다. 금 투자의 가장 큰 목적은 수익을 내는 것보다는 내 자산을 지키는 것입니다. 화폐는 구조적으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지게 설계되어 있지만 금은 정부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는 가치가 한정적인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보험처럼 접근하세요. 금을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내 자산 가치 하락을 방어해주는 보험으로 생각하고 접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러한 장기적인 목적이라면 지금 사든 일 년 뒤에 사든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금 투자 시 유의점. 이자현금 창출은 불가. 금은 보유하고 있는다고 해서 이자가 나오거나 현금 창출을 할 수 없다는 기회비용 측면의 단점이 있습니다. 단기 과열주의. 천구백팔십 년대 초처럼 단기간에 과열되었다가 거품이 꺼지면서 급락한 적도 있으므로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는 시기에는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분할 매수 권장. 단기간에 너무 빠르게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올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장기 보유할 계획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 조정이 왔을 때 들어가거나 한 번에 몰빵하기보다는 무조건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월급의 십 퍼센트씩 꾸준히 매입하는 방식 등이죠. 은의 경우 은 역시 안전자산 역할을 하지만 산업 원자재 측면의 수요가 높아 금보다 가격 등락이 훨씬 심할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감수하고 싶다면 포트폴리오의 일부 가져가는 것도 방법이지만 금보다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사. 금에 투자하는 구체적인 방법. 일. 실물금 골드바 금화 구매. 가장 전통적인 방법으로 은행이나 한국금거래소 등을 통해 골드바나 금화 같은 실물을 직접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장점: 실물 자산을 직접 손에 쥘 수 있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며 보관만 잘하면 가치가 영구히 보존됩니다. 매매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단점: 구매 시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와 별도의 수수료 공인비 등가 부과되어 금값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보관이 어렵고 분실이나 도난의 위험이 있습니다. 소량씩 나눠서 팔기도 어렵습니다. 추천 대상. 위기 상황을 대비해 확실한 실물 자산을 보유하고 싶거나 자산 규모가 크고 개인 금고 등 안전한 보관이 가능한 분들께 적합합니다. 이. 은행금 통장 골드뱅킹. 현물 없이 계좌의 금 보유량을 그램 단위로 기록해두는 방식입니다. 원화로 입금하면 해당 시점의 금 시세에 맞춰 금이 적립되고 현금화하거나 실물로 인출할 수 있습니다. 장점: 실물 보관에 스트레스가 없고 영 점 영일 그램 단위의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하며 은행을 통해 간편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단점: 매매 차익에 대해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은행의 매수가와 매도가 차이 수수료가 있어 원하는 시세보다 비싸게 사고 싸게 팔 수 있습니다.
실물로 인출 시에는 다시 부가세 십 퍼센트와 인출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주의! 금 시세뿐 아니라 원달러 환율 변동의 영향을 동시에 받습니다. 추천 대상 소액으로 꾸준히 금을 모아가고 싶거나 비교적 간편한 투자 방식을 선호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삼. 케이알엑스 금 현물시장. 한국거래소 케이알엑스가 운영하는 금 현물시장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증권사의 금 현물 계좌를 개설한 후 일반 주식을 거래하듯이 일 그램 단위로 금 현물을 매매할 수 있습니다. 장점 매매 차익에 대한 거래세, 양도소득세, 부가세가 모두 면제됩니다. 시세 연동이 잘 되어 있고 투명하게 거래됩니다. 환율에 신경 쓸 필요 없이 순수하게 금 시세만 보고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단점 별도의 전용 계좌를 만들어야 하고 주식시장처럼 거래 시간이 제한됩니다. 백 그램 이상 모으면 실물로 인출할 수 있지만 이때는 다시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야 합니다. 추천 대상. 세금 부담 없이 투명하게 금 시세에 연동하여 거래하고 싶은 분들께 가장 유리한 방법입니다. 사. 국내 금 이티에프 상장 지수펀드. 한국 증시에 상장된 금 관련 이티에프, 예 타이거 금은선물, 코덱스 골드 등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장점 원화로 쉽게 거래할 수 있고 소액으로도 금 투자가 가능합니다. 연금저축펀드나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하면 세제 혜택을 누리면서 노후 대비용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단점 매매 차익에 대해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대부분 금 선물에 연계된 파생형 상품이라 실물금 가격과 괴리오차가 발생할 수 있고 해외 이티에프에 비해 거래량이 적어 유동성이 낮을 수 있습니다. 추천 대상은 편리한 접근성과 세제 혜택을 활용한 장기적인 노후 대비를 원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오. 해외금 이티에프. 해외 거래소주로 미국에 상장된 금, 이티에프의 지엘디, 아이에이유 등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장점 거래량이 매우 많아 유동성이 높고 운용 보수가 저렴합니다. 대부분 실물금을 일 대일로 보유하는 형태라 금 현물 가격과의 연동성이 높습니다. 달러로 거래되므로 달러 가치 상승 시 환차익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단점 매매 차익에 대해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해외 주식 계좌를 별도로 개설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고 환율 변동 위험한 노출을 감수해야 합니다. 참고로 세금까지 고려하면 국내 이티에프보다 무조건 유리하다고 할 수 없으므로 투자 규모와 기간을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대상은 달러 자산에 대한 분산 효과와 높은 유동성을 선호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육. 금 관련 개별 주식 또는 금광 이티에프. 금광회사 주식이나 금광 관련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장점 금값 상승 시 레버리지 효과로 실물 금보다 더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단점 금이라는 안전자산의 성격과는 달리 기업의 실적이나 주식시장 변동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위험자산에 가깝습니다. 변동성이 아주 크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추천 대상 고위험 마이너스 고수익을 추구하며 공격적인 투자를 원하는 분들께 적합하며 자산 방어를 목적으로 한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 투자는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한 보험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본인의 투자 성향, 투자 기간, 세금 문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가장 현명한 방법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며 최근 금값이 급등했다는 것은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섭니다.
각국의 중앙은행과 큰손 투자자들이 금을 사들이고 있다는 것은 눈앞의 시세 차익 때문이 아니라 신용화폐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와 더불어 전 세계에 큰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경고를 의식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역사상 부와 권력은 큰 위기 속에서 손바뀜이 일어났습니다. 미리 대비한 사람들은 계층 상승의 기회를 잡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순식간에 어려움을 겪었죠. 지금 한국 경제 상황도 녹록지 않은 만큼 개인들도 각자의 생존을 위해 안전자산의 비중을 늘려놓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자산은 금, 달러, 코인, 부동산, 주식 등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원화만 들고 있는 선택만 안 한다면 자산 방어의 반은 성공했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금 투자에 대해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